한 주간 국내 모터스포츠를 리뷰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은요, 바로 국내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총 두 가지의 소식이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으로요, 좀 아쉬운 이야기인데요. 서울 도심 내 유일하다시피 했던 바로 꼬마 경주차 체험장이 바로 잠실 카트장이 15년 만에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잠실 카트 체험장은요, 지난 2005년 개장해 자동차 동호인들에게 큰 즐거움을 주었는데요. 작년 2020년 12월 27일에 마지막 영업을 마치고 철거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잠실 종합운동장이 사실 2021년 말 리모델링 공사를 좀 1년여 앞두고 이제 사전에 주변 시설물들의 영업을 중단하게 됐다는데요. 이제 송파시설공단이 관리하는 탄천변 주차장과 자동차 극장 등도 함께 사라지고 수변 공간으로 새롭게 조성될 예정이기 때문이랍니다. 그래서 잠실 카트장을 운영해온 임재흥 코리아 카트 대표는요, 시원섭섭하다. 15년을 운영하면서 코로나19 장기화로 올해가 역대 최대 적자폭을 기록하며 문을 닫게 돼 마음이 더 아프다며 많은 이들에게 즐거움과 새로운 경험을 선사한 사실상 서울 내 유일한 대형 카트장이어서 더욱 아쉽다. 향후에 카트 문화의 발전과 저변을 넓히는 노력을 계속할 생각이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사실 카트는요, 자동차 운전면허증이 필요 없습니다. 카트장에 따라서요, 차이는 있지만요, 보통 145cm 이상의 신장이라면 남녀 누구나 즐길 수 있고요. 또 이 카트가 또 선수들을 위한 레이싱 카트는 세계적인 자동차 경주인 바로 포뮬러의 원의 스타 바로 루이스 해밀턴 선수, 그 다음에 세바스찬 베텔 등이 어려서부터 카레이싱의 기초를 다진 꼬마 포뮬러 경주차입니다. 그래서 이제 경주차와 유사한 운동 특성을 갖고 있어 이제 모터스포츠 영재 교육용으로 쓰이는 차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사 속으로 사라졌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 이야기 바로 대한자동차 경주협회 이야기인데요. 협회가 올해의 드라이버상으로 바로 엑스타레이싱팀의 정의철 선수가 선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협회는요, 2020년 12월 30일 2020 KARA Prize GIVING 주요 대상 부분 수상자 명단을 공개가 했습니다. 발표된 시상 부분요, 올해의 드라이버상 중심으로 올해 레이싱팀상, 그 다음에 올해의 여성 드라이버상, 올해의 오피셜상 등 4개 종목인데요. 최고 대상격인 올해의 드라이버상은 정의철 선수한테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CJ 대한통운 슈퍼레이스 슈퍼 6000 클래스 최종전에서 극적으로 챔피언 타이틀을 거머쥔 인상적인 활약으로 선정위원인 취재 기자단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은 결과이고요. 정의철 선수는 수상은 지난 2017년 이후에 두 번째라고 합니다. 그리고 올해 레이싱 팀상은 역시 정의철 선수의 소속팀이자 슈퍼 6000 시리즈 종합 포인트 1위 엑스타 레이싱에 돌아갔다고 하고요. 그리고 올해 여성 드라이버상은 CJ 슈퍼레이스 GT1 클래스에 출전한 원레이싱 팀의 임민진 선수가 수상이 되었습니다. 오피셜 상은 여성인 윤선희 씨에게 돌아갔다고 하고요. 행사는 비대면으로 이루어졌다는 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 현재 네이버와 티스토리, 팟빵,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요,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류 추가, 이웃 추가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 아파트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해외 자동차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고요. 코로나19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네, 지난 3일날, 지난 2일이죠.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수도권의 2.5단계가 2주간 연장이 됐고요. 또한 전국적으로 5인 이상 금지령이 이제 내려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스크 착용, 손 씻기, 사회적 거리두기를 꼭 실천해 주셔야지 코로나 19 확진자 수가 조금이나마 줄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